나와라, 강무혁 단에린. 내가 돌아왔다.
최후의 결전, 무너진 천룡. 무림강호 오디오북 9부 지금 시작합니다. 아미파가 멸망한 다음 날, 소청연은 천룡문을 향해 걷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잿빛으로 흐려 있었고 차가운 바람이 그녀의 백발을 휘날렸죠. 검은 옷자락이 바람에 펄럭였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느렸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천룡문. 강무혁의 근거지였습니다. 그녀를 배신하고 버리고 짓밟았던 남자의 소굴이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복수의 장소가 될 곳이었습니다. 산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천룡문의 웅장한 산문이었죠. 높은 누각 위에 천룡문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었고 수백 명의 무사들이 도열해 있었습니다. 경종이 쉴 새 없이 울리고 있었어요. 땡, 땡, 땡. 마녀가 온다. 마녀가 온다. 외침이 사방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공포에 질린 목소리들이었죠. 아미파가 하룻밤 만에 멸망했다는 소식은 이미 퍼져 있었습니다. 장문인 명예를 포함한 장로들이 전멸했고 수백 명의 제자가 죽었다는 이야기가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혼자서 해냈다는 백발의 여인, 월영. 아니, 소청연. 그녀가 지금 천룡문을 향해 오고 있었습니다. 막아라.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 천룡문의 무사들이 진영을 갖추었습니다. 창을 겨누고 검을 뽑아들었죠. 수백 명이 넘는 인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죠. 소청연이 산문 앞에 멈추었습니다. 그녀는 수백 명의 무사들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직이 말했죠.
비켜.
단 두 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두 글자에 담긴 기운이 대지를 짓눌렀죠. 무사들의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숨을 쉬기조차 힘들었어요. 전연을 막아. 누군가 외쳤습니다. 용기를 낸 무사 몇 명이 앞으로 뛰쳐나왔죠. 소청연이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가볍게, 마치 먼지를 털어내듯이. 순간 보이지 않는 힘이 무사들을 강타했습니다. 그들의 몸이 허공으로 튕겨나갔죠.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벽에 부딪혀 떨어졌습니다. 나머지 무사들이 얼어붙었습니다. 소청연은 그들 사이를 걸어갔습니다. 아무도 손을 뻗지 못했죠. 아무도 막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산문 아래를 지나는 순간 스르륵 산문 위에 걸린 천룡문의 깃발에 불이 붙었습니다. 검은 마귀가 스쳐 지나간 것이죠. 붉은 화염이 치솟았고 깃발이 불타 내려앉았습니다. 천룡문의 상징이 잿더미가 되어 흩어졌습니다. 마녀다.
진짜 마녀야. 무사들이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쳤습니다. 누군가는 검을 버리고 도망치기 시작했죠. 소청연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천룡문 본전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느리게, 고요하게, 마치 죽음의 신이 거니는 것처럼 본전으로 향하는 길목에 시체 하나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화려한 금실 예복을 입은 노인이었죠. 가슴에 검은 손자국이 찍혀 있었고 눈은 공포에 질린 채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천룡문주, 강무혁의 아버지였습니다. 소청연이 천룡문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처리한 자였죠. 문주는 아들을 지키려다 한 수도 쓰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소청연은 시체를 힐끗 내려다보았습니다.
아들을 잘못 키웠군요.
그녀가 담담하게 중얼거리며 지나갔습니다. 본전 앞 광장, 단에린이 서 있었습니다. 붉은 예복을 입고 있었죠. 손에는 검이 들려 있었고 허리춤에는 여러 개의 암기 주머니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어요.
내년!
단에린이 이를 악물었습니다.
감히 여기까지 기어 올라왔군.
소청연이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녀는 단에린을 바라보았죠. 차갑고 건조한 눈빛이었습니다. 마치 길가의 돌멩이를 보는 것처럼.
비켜.
소청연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네가 아니라 강무혁을 보러 왔다.
단에린의 얼굴이 새빨갛게 물들었습니다.
뭐라고? 내년이 감히 나를 무시해?
그녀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갈라졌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화산파의 영애다 천룡문의 문주 부인이라고. 내까짓 구와 출신 마녀 따위가.
시끄럽군.
소청연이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 단에린이 뒷걸음질 쳤죠. 하지만 곧 이를 악물고 검을 들어 올렸습니다.
죽여주마.
그녀가 검을 휘둘렀습니다. 화산파의 비전이었습니다. 붉은 빛의 검기가 소청연을 향해 뻗어나갔죠. 동시에 단에린의 왼손에서 독침이 발사되었습니다. 암기였어요. 스스스스. 수십 개의 독침이 빗발쳤습니다. 하지만 소청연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주위로 투명한 기운이 피어올랐죠. 검기가 그 기운에 닿는 순간 흩어졌습니다. 독침은 허공에서 먼지가 되어 사라졌어요.
이런.
단에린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습니다.
그게 전부야?
소청연이 나직이 물었습니다.
화산파의 비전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단에린이 이를 악물었습니다.
닥쳐.
그녀가 다시 검을 휘둘렀습니다. 연속으로 미친 듯이 검기가 폭풍처럼 몰아쳤죠. 동시에 허리춤에서 독연막이 터졌습니다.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고 그 속에서 단에린이 비수를 던졌죠.
죽어, 죽어라.
단에린이 악에 받쳐 외쳤습니다. 하지만 소청연은 피하지도 막지도 않았습니다. 그녀가 손을 가볍게 뻗었죠. 모든 것이 소멸했습니다. 검기가, 독연막이, 비수가.
소청연의 손에서 뻗어 나온 기운에 닿는 순간 모두 사라졌죠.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거짓말.
단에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소청연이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 단에린이 뒷걸음질 쳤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지 마.
공포가 그녀의 목소리를 지배했습니다.
오지 말라고.
하지만 소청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발짝, 또 한 발짝. 단에린이 뒤로 물러서다 벽에 등이 닿았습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죠.
살려줘.
단에린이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다고. 제발 살려줘.
소청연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 무혁이가 시킨 거야. 나는 그냥 따랐을 뿐이라고. 진짜야, 믿어줘.
단에린이 필사적으로 변명했습니다. 소청연이 그녀 앞에 섰습니다.
기억나?
소청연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
네가 나를 뭐라고 불렀는지.
단에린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더러운 피를 가진 것, 천한 것, 마녀의 딸.
소청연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네가 자랑하던 것들.
소청연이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화산파 영애라는 배경. 빼어난 미모, 수십 년 쌓은 무공.
그녀의 눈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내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야.
소청연의 손에서 검은 기운이 피어올랐습니다. 그것이 단에린의 얼굴을 향해 뻗어나갔죠.
뭐야.
단에린의 얼굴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팽팽했던 피부가 쭈글쭈글하게 마르기 시작했죠. 탄력 있던 볼이 움푹 꺼졌고 이마의 주름이 깊게 패였습니다. 윤기 흐르던 머리카락이 하얗게 새어갔어요.
안 돼, 안 돼.
단에린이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손끝에 닿는 것은 거칠고 주름진 피부였죠. 그녀의 눈이 공포로 휘둥그레졌습니다.
내 얼굴이.
단에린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거울을 가져와. 이럴 리 없어. 이럴 리가.
그녀는 미친 듯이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하지만 거울은 어디에도 없었죠. 그녀의 손에 잡히는 것은 오직 늙어버린 자신의 피부뿐이었습니다.
네가 그토록 자랑하던 미모야.
소청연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젊음도 아름다움도 한순간의 꿈일 뿐이지.
으아!
단에린이 절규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화산파 영애의 아름다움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70 노파처럼 쭈글쭈글하게 늙어버린 흉측한 얼굴이었죠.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단에린이 피를 토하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화산파 영애인, 내가 이런 추한 모습으로.
끝까지 그녀는 자신의 몰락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소청연이 손을 뻗었습니다. 검은 기운이 단에린의 심장을 관통했죠. 단에린의 몸이 축 늘어졌습니다. 늙어버린 얼굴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굳어 있었죠. 추하게 일그러진 최후였습니다. 화산파의 영애, 오만과 잔인함의 화신, 그녀의 최후는 비참했습니다. 소청연은 시체를 내려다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본전을 향해 걸어갔죠.
다음.
그녀가 나직이 중얼거렸습니다.
네 차례야, 강무혁.
본전 안, 강무혁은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호위 무사들은 이미 도망친 지 오래였죠. 단혜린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남아있던 사람들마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천룡문의 당당한 소문주, 무림의 차세대 영웅. 그런 그가 지금은 대전 한 구석에 숨어 떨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강무혁의 이마에서 식은땀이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손에는 검이 들려 있었지만 그 손이 통제할 수 없이 떨리고 있었죠. 아미파가 멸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강무혁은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천룡문은 포위되어 있었고 도망칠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대전의 문이 열렸습니다. 강무혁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죠. 소청연이 들어왔습니다. 은빛 백발이 어깨 위로 흘러내리고 있었고 검은 옷자락이 바닥을 쓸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깊은 심연처럼 고요했죠. 아무런 감정도 드러나 있지 않았습니다.
오래간만이네, 무혁.
소청연의 목소리가 대전에 울려 퍼졌습니다. 강무혁이 뒷걸음질 쳤습니다. 청연아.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가까이 오지 마. 그가 검을 들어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 검 끝이 미친 듯이 흔들리고 있었죠. 소청연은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한 발짝, 또 한 발짝. 강무혁이 계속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러다 의자에 걸려 넘어졌죠. 이야. 그가 바닥에 엉덩방아를 찧었습니다. 검이 손에서 빠져나가 멀리 굴러갔어요. 소청연이 그 앞에 멈추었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은 강무혁을 내려다보았죠.
이게 천룡문 소문주의 모습이야.
소청연의 목소리는 차갑고 건조했습니다.
무림의 영웅이라더니 이 꼴이군.
청연아, 들어줘. 강무혁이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했어. 진심이야. 소청연의 눈썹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사랑?
그래. 정말로 사랑했다고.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강무혁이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아버지가 강요한 거야. 천룡문을 위해서 화산파와 손을 잡아야 한다고. 그래서 단혜린과 결혼해야 했던 거야. 내 마음은 항상 너였어. 소청연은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천룡문을 너에게 줄게. 강무혁이 필사적으로 말했습니다. 문주 자리도, 재산도, 비급도 다 줄게. 그러니까 제발, 제발 살려줘. 침묵이 흘렀습니다. 소청연은 강무혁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 알 수 없는 감정이 스쳐 지나갔죠. 씁쓸함이었습니다. 이 남자를 사랑했었습니다. 그때의 소청연은 강무혁이 세상의 전부였죠. 그의 미소에 가슴이 뛰었고 그의 손길에 행복을 느꼈습니다. 함께 늙어가고 싶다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지금 그녀 앞에 있는 것은 비굴하게 목숨을 구걸하는 비열한 남자일 뿐이었습니다. 너를 사랑했었어. 소청연이 나직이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강무혁의 눈에 희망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네가 나를 버렸을 때,
소청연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네가 나를 마녀의 딸이라고 불렀을 때,
그녀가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
그 사랑은 죽었어.
청연아.
지금 네가 말하는 사랑, 천룡문을 바치겠다는 약속?
소청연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전부 거짓말이겠지. 목숨을 건지려고 하는 수작.
아, 아니야. 진심이야. 정말. 소청연이 등을 돌렸습니다.
가여운 남자.
그녀가 중얼거렸습니다.
끝까지 거짓말만 하는구나.
강무혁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소청연이 등을 돌린 순간 그의 손이 품속으로 움직였죠. 거기에는 작은 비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독이 발린 암기였어요. 이거야. 강무혁의 머릿속에서 계산이 돌아갔습니다. 전연이 방심했어. 등을 돌렸어. 지금이 기회야. 그는 비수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죽어라, 마녀. 강무혁이 소청연의 등을 향해 비수를 찔렀습니다. 번개처럼 빠른 일격이었죠. 목숨이 걸린 순간 그의 몸은 평소보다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크아, 악. 강무혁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소청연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손을 뻗었죠. 그녀의 손이 강무혁의 손목을 움켜쥐었습니다. 뼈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비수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소청연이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그녀의 눈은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놀람도 분노도 없었죠. 마치 처음부터 예상했다는 듯이.
역시
소청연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네 본성은 변하지 않았군.
아파. 놓아줘. 강무혁이 울부짖었습니다. 소청연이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으아, 아. 강무혁이 처절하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소청연이 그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죠.
마지막까지 배신이야.
그녀가 나직이 말했습니다.
정말 너다운 결말이군, 강무혁.
강무혁은 바닥에 쓰러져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부러진 손목을 움켜쥔 채 고통에 몸을 비틀었죠. 얼굴은 눈물과 콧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죽여줘. 차라리 죽여줘. 그가 울부짖었습니다. 소청연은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차갑고 고요한 눈으로.
죽음?
소청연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건 너무 가벼운 벌이야.
그녀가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 강무혁이 뒷걸음질 치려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죠. 소청연의 기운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나를 생각해봐, 강무혁.
소청연이 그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그의 눈앞에 있었죠. 아름답지만 차가운 얼굴이었습니다.
내가 나를 버렸을 때, 절벽 아래로 떨어졌을 때, 뼈가 부서지는 고통 속에서 마공을 익혔을 때,
그녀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었어. 복수를 끝내기 전에는.
소청연이 손을 뻗었습니다. 그녀의 손이 강무혁의 배 위에 놓였죠. 단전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너에게도
소청연의 눈이 붉게 빛났습니다.
죽음을 주지 않을 거야.
강무혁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무슨. 소청연의 손에서 검은 기운이 피어올랐습니다. 그것이 강무혁의 몸속으로 스며들었죠. 크아, 하, 아. 강무혁의 입에서 처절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그의 단전이 파괴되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내공이 폭발하듯이 흩어졌죠. 뼈를 깎는 고통이 온몸을 휩쓸었습니다. 그아, 아, 으아, 하. 강무혁이 바닥을 뒹굴었습니다. 거품을 물고 눈이 뒤집어졌죠. 하지만 소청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강무혁의 팔로 움직였습니다. 커. 왼팔의 힘줄이 끊어졌습니다. 오른팔도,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하나씩, 하나씩 강무혁의 사지에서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으, 아. 강무혁은 더 이상 비명조차 지르지 못했습니다. 고통이 너무 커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죠. 그저 허공을 향해 입만 벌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소청연이 일어섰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뒹구는 강무혁을 내려다보았죠.
단전이 파괴됐어.
소청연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내공을 쌓을 수 없지. 그리고 팔다리 힘줄을 끊었으니 평생 걷지도 손을 쓰지도 못할 거야.
강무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죽여줘. 간신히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제발, 죽여줘.
안 돼.
소청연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죽음은 너무 쉬운 거야, 너에게는.
그녀가 몸을 돌렸습니다.
앞으로 네가 살아갈 날들을 생각해봐.
소청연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
천룡문은 멸망했어. 내 야망은 잿더미가 됐지. 단에린도 죽었고 너를 따르던 부하들도 모두 도망쳤어.
그녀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불길이 치솟고 있었죠. 천룡문 곳곳에서 화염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너는 폐인이 되어 살아갈 거야.
소청연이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거지보다 못한 삶을 살겠지.
강무혁이 신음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소청연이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내 얼굴을 떠올리게 될 거야. 내가 버린 여자, 내가 짓밟은 여자, 그 여자가 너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걸 평생 잊지 못할 거야.
그녀의 눈이 깊게 빛났습니다.
그게 벌이야, 강무혁.
소청연이 걸어나갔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았죠. 아, 으아, 하. 강무혁의 절규가 대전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천룡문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수백 년 역사가 화염 속에 사라지고 있었죠. 깃발이 타고 누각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잿더미가 되어갔습니다. 그 한가운데서 강무혁은 꿈틀거리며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죽여줘. 제발 죽여줘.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불길 소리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소청연은 불타는 천룡문을 등지고 걸어나갔습니다. 핏빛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죠. 연기가 피어오르며 구름처럼 하늘을 덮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고요했습니다. 어깨에 짊어졌던 무거운 짐이 내려간 것 같았죠. 복수는 끝났습니다. 명예 스님, 아미파 장로들, 단에린, 강무혁. 어머니를 죽이고 자신을 배신한 모든 자들에게 심판을 내렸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따스한 바람이 그녀의 뺨을 스쳐 지나갔죠. 마치 누군가가 쓰다듬는 것처럼 소청연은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노을 사이로 별이 하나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걸렸습니다. 오랜만에 짓는 미소였죠. 그리고 그녀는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복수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었죠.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핏빛으로 지는 해를 등지고 백발의 여인은 멀어져 갔습니다. 화려했던 천룡문은 잿더미가 되었고 영웅이라 불리던 자들은 가장 비참한 폐인이 되었습니다. 복수는 완성되었지만 그녀의 뒷모습은 어쩐지 쓸쓸해 보입니다. 마지막 10부, 전설이 되어 사라지다. 마검 소청연의 마지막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